안녕하세요. 손쌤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송곳과 영화 카트를 활용해서 개인윤리와 사회윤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송곳과 영화 카트는 대형마트의 직원들이 부당해고를 당하고 그 뒤에 노조를 결성해서 사측의 횡포에 맞서는 이야기를 그렸는데요. 선생님은 영화를 보면서 인상 깊은 장면이 좀 있었는데요. 몇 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면은 근무 시간에 성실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반성문을 쓰는 장면인데요. 영화 초반이라서 왜 반성문을 쓰는지 나오지 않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관리자들이 순회를 하면서 직원들을 관찰하고 웃고 있지 않으면 벌점을 준다고 해요. 그리고 이 벌점이 쌓여서 불성실한 직원이라는 꼬리표가 붙는 거죠. 아이러니하게도 반성문을 쓰는 맞은편 벽에는 이달의 베스트 사원의 모습이 걸려 있어요. 극명하게 대비되는 모습이죠. 거기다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복도에서 반성문을 쓰고 있어요. 그것도 자세히 보면 화장실 앞에서 쓰고 있거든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죠. 다른 장면을 보면 남자 주인공이 음료수를 들고 청소 노동자분들을 찾아가는데요. 그곳은 계단 밑에다가 판자만 대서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누추하고 협소한 곳에서 겨우 앉아서 점심도 먹고 휴식도 취해야 되는 거죠. 선생님도 대학교 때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직원 탈의실 휴식 장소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어디에 있었냐 하면 지하 주차장에 있었어요. 판넬로 만들어져 있었거든요. 물건을 내리는 큰 트럭이 오면은 항상 매연 때문에 목이 아프고, 그리고 당시가 여름이었는데 에어컨도 없어서 너무 더웠거든요. 그런데도 앉아서 밥도 먹고 옷도 갈아입고 했었죠. 지금은 오래 지난 시점이라서 좀 바뀌었을라나 모르겠어요. 영화 카트에도 탈의실 장면이 나오는데요. 열악한 상황입니다. 심지어 남자 직원이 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는 장면도 있죠. 이뿐만이 아니라 주인공 선희는 관리자가 갑자기 남아서 잔업을 하라고 해도 선뜻 남아서 일을 합니다. 열심히 일하면 정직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다른 직원도 마찬가지인데요. 계약직이긴 하지만 열심히 일하면 계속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부당해 보이는 일들에도 그저 참을 뿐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직원들에게 해고 통보가 되는데요. 당시에 비정규직 보호법이 발의되면서 2년을 초과해서 근무한 사람들은 정규직으로 자동 전환되도록 하는 법이 생겼어요. 그러자 회사 측에서는 선수를 쳐서 기존의 직원들을 자르려고 한 건데요. 정규직이 되면 회사가 감당해야 할 것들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부당한 해고 통보에 직원들은 당황하고 어쩔 줄 몰라 하는데요. 결국에는 노동조합을 결성하기로 합니다. 노동조합은 노동자들을 대표해서 회사 측과 노동 조건이나 회사에 대해서 논의를 할 수 있는 중요한 기구인데요. 노조 대표들이 협의를 요구했지만 회사 측에서는 이를 무시합니다. 그저 귀찮은 존재로 바라보고 저러다가 지치겠거니 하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하염없이 회사 측 대표들을 기다리는 이 장면이 선생님은 좀 마음이 아팠는데요. 이 장면도 참 인상 깊었어요. 마트 노동자분들이 마트에 나가기 전에 항상 거울 앞에서 액세서리, 명찰, 그리고 두발 복장이 단정한지 살피고 나가는데요. 심지어는 거울 윗부분에 적혀 있는 것처럼 웃는 얼굴도 장착하고 나갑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실제로 미소 짓지 않는 사람에게는 벌점을 매기고 반성문을 쓰게 했다고 하니까 얼굴에 경련이 날 정도로 미소를 지었다고 하죠. 그런데 이 장면에서 여사님들은 참 행복해 보이죠? 처음으로 노조에 가입해서 노조의 단체 티를 입고 거울을 보는데 진심에서 우러나와서 웃는 것이 보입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권리를 찾을 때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 같기도 하죠. 계속된 노력에도 불구하고 회사 측이 노조를 탄압하고 직원들의 권리를 무시하는 행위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마지막 방법으로 파업을 선언하게 되는데요. 회사 측에서는 아르바이트를 고용해서 마트를 운영하려고 합니다. 보다 못한 직원들이 이를 막아서자 몸싸움이 벌어졌는 힘든 상황에 놓여있는 사람들끼리 싸울 수밖에 없는 현실이 너무 안타까웠던 장면입니다. 이 외에도 직원들이 마트를 점거하고 평화롭게 시위를 이어가는 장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력을 동원해서 직원들을 끌어내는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이런 장면들은 실제 모습이기도 합니다. 영화 카트와 드라마 송곳으로 이야기를 풀어가는 이유는 우리에게 당연한 권리를 정확하게 알았으면 해서예요. 드라마 송곳을 보면 노동 3권에 대해서 노동자들에게 교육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사람들은 자신의 권리를 잃고 나서야 자신에게 권리가 있었음을 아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나와 공동체를 지켜주는 구조 그리고 제도를 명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물론 요즘은 워낙에 많이 알고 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누구나 노동자가 되기 때문에 우리의 권리를 잘 챙겨야 돼요. 자, 그러면 노동 3권 알아볼까요? 노동 3권 첫 번째는 단결권입니다. 단결권은 누구나 자신의 근로조건이나 경제적인 조건을 향상시킬 목적으로 노동조합을 설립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요. 이것을 막으면 불법입니다. 다음으로 단체 교섭권이 있는데요. 교섭권이란 협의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해요. 노동조합이 결성되면 노동자들을 대표하는 단체로서 회사 측과 근로조건에 대해서 협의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요. 노동조합이 교섭을 요구하면 회사 측도 이에 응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단체 행동권은 노동자가 노동조건에 대해 요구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투쟁하고 항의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요. 사진에 나오는 것처럼 피케팅을 한다거나 아니면 시설을 점거한다거나 파업을 하는 것 같은 행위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노동 3권은 헌법 제33조에도 명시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제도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법이나 제도가 아니더라도 노사 간에 서로 존중하고 권리를 지켜준다면 강제적인 방법이 필요 없지 않을까요? 하지만 많은 사람이 피 흘리고 투쟁한 결과 이러한 제도와 법이 생겼어요. 개인에게 맡겼더니 노동자들을 기계 취급을 하더라는 거죠. 우리나라에도 노동법이 없을 때에는 학교도 가지 않고 노동하던 어린이들이 있었고요. 열악한 환경에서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일을 하던 노동자들도 있었습니다.
결국 한 사회가 정의롭게 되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노력만으로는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요. 법이나 제도와 같은 강제력을 동원해서라도 해결해야 하는 부정의한 문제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개인으로부터 문제의 원인과 해결 방안을 찾는 시각이 있고요. 사회 구조나 제도로부터 문제의 원인과 해결 방안을 찾는 시각이 있어요. 윤리학에서는 이를 각각 개인윤리와 사회윤리라고 합니다. 오늘 영화 카트와 드라마 송곳을 살펴본 이유는요. 어떤 문제들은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게 있다는 걸 선생님이 알려주고 싶었어요. 영화 카트의 주인공 선희가 아무리 노력해도 노동자와 노조를 탄압해도 되는 사회적 분위기 혹은 노동법이 있어도 제대로 발휘되지 않는 사회 구조 속에서 살고 있다면 열심히 일하는 것이 계란으로 바위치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드라마 송곳의 배경이 되는 마트는 프랑스계 회사인데요. 프랑스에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노조에 대해서 배우고요. 중고등학교에서는 노사 간에 협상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한마디로 노동자 친화적인 나라인데요. 왜 한국에 와서는 노조를 탄압하고 없애려고 했을까요? 드라마에서 보면 프랑스 관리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한국에서는 그래도 된다. 이것은 많은 것을 시사하는데요. 제대로 된 사회 제도와 구조가 만들어질 때 비로소 정의가 실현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개인윤리와 사회윤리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우리에게 사회윤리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